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1월 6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가야 할 길에 대해서. 여러분 지금 3분의 2 정도 온 거 아세요? <clears throat> 문제는 노력이 아닌 방향이다. 5시간 전 나의 영원한 콤비 문천식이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올렸다. 여러분, 문천식이 엄청나게 성공한 건 아닙니다. 지금 그분이 하소연을 하는 글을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1999년 8월 5일 MBC에서 전화가 왔다. 개그맨이 되었다고. 허허. 그 뒤로 나는 대스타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하는 일마다 애매하게 안 됐다. 차라리 확실하게 안 됐으면 진즉에 딴 길을 알아봤을 텐데 될랑말랑 아슬아슬 안 되더라. 그래도 버텼다. 당시 집도 반지하에 있고 백도 없었으니 그럴 수밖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그렇게 쳐맞으면서 이를 악물고 버텼다. 주인공 까여서 조연 DJ 안 돼서 게스트하고 그렇게 특별한 재주 없이 25년을 버텼다. 그러다가 눈을 떠보니 오늘이네. 나름대로 알려졌고 나름대로 먹고 살고. 근데 아직도 뭔 일을 시작하면 잘 안 된다. 로또까진 아니더라도 뭔가 한 방에 터지면 안 되나? 일생 한 방에 터지는 일이 없다. 죽어도 없다. 앞으로도 그러지 싶다. 팔자가 그런 거다. 오늘도 내일도 나는 안 터진다. 그냥 물렁물렁 굴러간다. 거참 한숨 자고 일어나면 내일도 굴러가야지. 설렁설렁 삐뚤빼뚤 앞으로 가야지. 뒤로 가게 생겼는데 앞으로 가는 게 신기하다. 그거면 된 거다. 오늘의 궁시렁. 천식이의 글을 보고 보랏빛 소가 온다의 한 구절을 보내줬다. 당신은 실패하는 법을 어디서 배웠는가? 여러분, 저도 실패하는 법을 배웠죠. 당신이 보통 미국인들과 비슷하다면 초등학교 1학년 때 배웠을 것이다. 당신은 그때부터 튀지 않은 게 가장 안전한 길인 것을 알아차린다. 선을 넘지 않게 색칠하고 수업 시간에는 너무 많이 질문하지 않으며 주어진 숙제를 잘 하는 게 안전하다고 말이다. 보랏빛 소가 온다. 96쪽. 안전한 길은 위험하다. 우리는 비판을 싫어하기 때문에 대부분 그냥 숨어버리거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회피한다. 이리하여 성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문천식도 나도 처음 일을 시작할 때 반지하에서 살았다. 그리고 열심히 일하며 똑같은 해에 같은 집을 샀다. 우리 둘 다 수없이 도전을 했지만 욕을 먹고 싶어 하지는 않았다. 거의 같은 시기에 드라마에 도전했고 적당히 잘하는 선에서 욕을 먹지 않고 무난하게 연기했다. 문천식과 동업으로 실내 포장마차를 운영했을 때도 포장마차에서 볼 수 있는 계란말이, 닭똥찜, 오돌뼈 같은 안주가 다른 가게들과 비슷한 맛으로 만들어졌고 독보적으로 친절하기보다는 다른 가게들보다는 조금 친절한 정도로 손님을 대했다. 역시 결과도 적당히 장사가 됐고 크지 않은 수익에 우리는 금방 지쳐버려 본업인 방송으로 돌아갔다.
여러분 이렇게 근데 문천식은 이전에 하던 대로 방송과 라디오 홈쇼핑에서 활동했고 나는 완전히 잊힌 개그맨으로 방송가에서 사라졌다. 사람들에 잊혀진 뒤 나는 책을 읽었다. 2014년 책이 시키는 대로 메밀국수 식당을 차려 문천식 앞에서 표현한 것처럼 한 방에 펑 터졌다. 여러분, 지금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점이 여러 가지가 막 습관인 것인가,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인가, 아니면 어떤 거를 할 때, 이것을 다 통틀어 봤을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바로 책을 많이 보는 겁니다. 물론 책의 양이 중요한 건 아니죠. 얼만큼 몰입을 해서 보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지금 문천식은 책을 안 읽었고 고명환 작가는 책을 읽었습니다. 그때 메밀국수 책이 시키는 대로 그냥 행동으로 바로 옮겼더니 바로 메밀국수집을 차렸고 매년 10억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고 순이익은 2억 정도를 내는 그런 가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방향이 중요하다고 지금 여기 방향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노력을 아무리 해도 잘 안 되면 방향을 바꿔야 됩니다. 책이 시키는 방향을 여러분 따라서 한번 해보시는 여러분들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도 어떤 방향으로 할지 여기서 한번 깨달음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무조건 안전하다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좀 튀고 질문도 많이 하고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용기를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8988기 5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그 주변에 또 그 친지까지도 그들의 물건들을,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수리해주고 교체해줬을 때 그들도 행복하고 윤택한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힘찬 하루 되시기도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